지금 아이들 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아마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희망사항이신 거죠?
<laughs> 아니에요. 잘해요.
<laughs> 맞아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애들이 워낙 착해가지고.
음,
예. 그럼 저녁은 어떻게 했어요?
저녁은 저희 신랑이 좀 지금 서포트를 하고 있어요.
네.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저 두 번째.
그쵸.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맞아.
그동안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아,
네.
아, 그걸 확인해
맞아요.
제 주변에서도 구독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시나 보다.
아, 역시, 네.
<laughs> 역시.
일 회차를 우리 준범 어머님이 완전히 잘 장식을 해주셔가지고, 그 이후에, 어우, 그럼요, 지금.
맞아요. 괜찮았나요? 아, 저 그때 너무 떨렸는데 또 두 번째를 하게 되니까 좋네요.
예.
좀 편안한 느낌이 좀 드는 거 있죠.
딱 들어오자마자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런 거. <laughs> 아이고.
진짜 두 분 다.
제가 코칭 받으러 갈 때 이제 주변에 조금 알아봐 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진짜 신경 쓰고 다니잖아요.
네.
<laughs>
혹시 사인 연습은 하고 계시는 거 아니고요?
아, 사인해달라고 하는 사람은 아직 없는데 조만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도 재선이 그 신기한 스쿨버스 틀어주고 예, 밥 차려주고 왔어요.
네. 아, <laughs> 디브이디 보면서 자유시간을 누리고 있는 듯 하지만 영어 노출을 계속하고 있는 <laughs> 우리의 전략인 거죠.
예, 예.
네.
네, 윤정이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디비디 보고 있어요.
음.
와, 진짜 이 시간에 애들
음, 역시.
윤정이가 중학생이잖아요.
예, 중일요.
그럼 어떤
예.
맞아.
콘텐츠를 봐요?
틴타이탄 그런 거 봐요.
어머, 진짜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재선이도 그거 보는데.
네.
저희 준범이는 싱 원도 잘 보고요.
음.
싱 원, 투
아,
아,
이런 것도 잘, 예, 싱,
싱.
아, 그거 엄청
음.
싱, 싱 원, 투 잘 보고, 예, 그냥 일반 영화 같은 것도 잘 봐요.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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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음, 음, 예.
연차 가다 보면 이제 기존에 있는 디브이디를 거의 다 보게 되죠.
음.
음.
그쵸.
그쵸. 제가 좀 이렇게 분리를 해놓긴 했는데,
음,
네.
그러고 나면 애들이 애니메이션 보고 영화로 넘어가고, 또 없으면 오티티에서 넷플릭스, 뭐 디즈니 플러스, 쿠팡플레이.
음, 음. 맞아요. 디즈니 플러스.
음, 맞아.
쿠팡플레이도, 예, 쿠팡플레이도 조, 괜찮은 거 많더라고요.
네, 맞아. 네.
예.
그러고 나면 또 유튜브로 가서 내가 보고 싶은 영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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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학이 관심 있으면 과학 보고, 뭐 그런 식으로
음,
음, 음, 음,
가죠.
네, 네.
윤정이는 혹시 유튜브에서 또 특히 좋아하는 분야가 있을까요?
근데 뭐 영어 관련을 일부러 찾아보진 않더라고요.
어,
음.
예, 근데 음, 관심은 항상 있긴 한데,
그렇구나.
음.
예, 아직은 뭐 이렇게 틀었을 때 바로 나오는 거 그런 거 그냥 편하니까
음,
그쵸, 그쵸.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음.
잘 컸다.
틀고
유튜브 걱정만 없어도 어디에요.
그러니까 맞아요.
거기로 빠질까봐 걱정인데.
맞아, 맞아.
윤정이 나오고 나서 난리 났잖아요.
<laughs>
어머님들 코칭 때마다.
윤정이, 진짜 윤정이 너무 말도 잘하고요. 되게 야무지던데요?
아, 그래? 아,
진짜 우리 준범이는 남자애라서 그런지 야무지지가 못하고 <laughs> 야무지지가 못해. 근데 윤정이 보고서는 진짜 너무 야무지고 말도 잘하고 뭐 이래저래 조근조근 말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 인상.
음, 네.
어, 그 유튜브 영상 보니까.
다행히 집에서는 엄마가 보기에는 조금 아, 제가 나가서 뭐 어떡하고 다니지?
음. 음.
이렇게 걱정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나와서는 그래도 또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것처럼 잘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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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잘 할, 잘 할 것 같은데? <laughs> 잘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정이가 지금 스타가 됐잖아요.
음. 맞아요. 스타 같아요.
누구냐? 어떻게 그렇게 키웠냐? 그래서 오늘 이제 또 얘기해 주셔야죠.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이를 야무지게 키웠는지.
음,
음, 음.
혹시 특별한 태교가 있었을까? 아니면 혼자 컸어요.
아니요, 혼자 컸어요. 그냥.
방목했나? <laughs> 방목.
아니, 그러면 노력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니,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
뭐 하나라도 얘기해 줘.
그러니까 저희가 대부분 첫째들은 좀 이렇게 이 틀 안에서 크려고 이렇게 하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엄마들이 자꾸 이렇게 틀을 만들어 버리는데 둘째는 그냥 왜 조금 이렇게 느슨하게 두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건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좀 그냥 컸다는 표현이 그냥
음,
음,
느슨하게 크다 보니 애 그릇대로 그냥 클 수 있었던 것 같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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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느낌입니다.
그게 제일 안 됩니다.
예.
지금 제가.
또 혼자라서 더 그럴 수도, 예, 예, 예.
예, 저는 애가 하나고 또 남자애고 성향이 또 둘 다 아이도 저도 좀 강한
음, 음,
음, 음,
편이라 그 엄마표 영어 시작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다들 루틴이
음, 음,
음, 음, 음.
있잖아요.
해야 되는, 해야 되는.
어, 학, 학습 습관이 있고 루틴이
음,
음,
있는데 제, 제 손이 좀 이렇게 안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다 보니까
음,
음,
처음에 많이 보니까 어, 그런 건
음,
음,
상관없는데 이제 미션이 <laughs> 들어오면서 이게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원장님이 제일 많이 말씀하셨던 게 엄마 기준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이 기준으로 이제 생각을 해라.
음, 음.
근데 뭐 엄마들 성에 안 차잖아요. 예.
그럴 수 있죠.
어, 그래서 다른 이제 엄마들은 삼십 분, 사십 분에 마무리할 수 있는 걸 막 육십 분, 칠십 분씩 하다 보니까 애도 지치고 저도 지치고, 그리고 제가 항상 이제 원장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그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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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러니까 아이와의 유대관계나 아니면 아이를 말을 들어주는 거
음, 음.
음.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음, 음,
아이 눈높이에서 아이 기준으로.
음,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항상 말씀하시는 게 힘을 좀 빼세요. 힘을 좀 빼세요.
음,
음,
항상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음,
안 그랬으면 제가 만약에 엄마표를 하지 않았으면 지금 엄청 재선이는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그러면서 주도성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삼 학년 때랑 지금 사 학년 때 오면서 정말 많이 바-, 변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예, 그게 너무 감사해요. 예.
음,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잘 될 것만.
음. 앞으로 더 이제 연차가 더 되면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예, 예,
많이 더.
예, 예.
예.
어, 정말 많이 바뀌셨어요.
음, 음,
처음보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서
음,
음,
아이도 좀 편안해졌고.
맞아요. 네.
음.
그쵸. 제가 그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저도 맨날 좋은 소리 하고 싶은데 어떡해요.
음, 음. 그쵸.
어, 그래야 관계가 회복돼야지. 어, 지금 모든 것이 다 편하게 흘러가니까.
아, 저는 지금, 지금에서야 솔직하게.
음.
어, 엄마표 영어를 이제 그 원장님 코칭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아무리 좋은 컨텐츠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내가 어떻게 소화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나, 나, 나의 성향, 나, 엄마의 성향과 아이의 성향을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 모르겠어요. 다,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엄마표를 했다고 한다면 엄청 많이 싸웠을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래서 객관적으로는 바라보고 그때 시기에 맞게, 그러니까 이게 교육이라는 게 천편일률적이지가 않잖아요.
음,
우리 아이한테 맞는 교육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알 수 없어요.
음.
어, 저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약간 객관적으로 삼자적으로 보-, 바라보고 코칭해 주시는 분이 정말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봐주시는 분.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아까도 계속 우리가 <laughs> 얘기를 나눴지만 컨텐츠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를 끌고 가는 그 원동력이 유대감이고 힘들어도 버틸 수 있는 힘인데 그거를 계속 이제 매주 코칭을 하면서 이제 다, 다듬어주고 <laughs> 그리고 마치 투정하듯이 가서 저 이거 너무 힘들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금 마음의 하소연도 하면서 그런 게 해소가 되니까 그래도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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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막 이렇게 컨텐츠나 뭐 이런 게 엄마표 영어를 하는 그런 책도 많고 한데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뭔가 내가 잘 가고 있나? 내가 이렇게 책을 보고서는 애를 가르치는 게 내가 잘 방향성을 잘 가고 있나?
음.
뭐 이런 게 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잘 모르겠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음.
잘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음.
음.
이 책을 봤다가 저 책을 봤- 보면 이 책 내용하고 이 책 내용이 좀 다르잖아요.
맞아.
<laughs> 그러면 이게 방향성도 방향성인데 어떻게 가야 될까를 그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래서 코칭자는 진짜 정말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엄마표 영어를 할 때는.
음.
어.
코칭자가 없었으면 저도 매년 이렇게, 아니, 매주 와서 이렇게 꿀물을 한번 먹고 <laughs> 그 꿀물을 또 일주일 동안 또 이제 애랑
음, 음, 음,
음, 음.
씨름하면서 또 이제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가는 거고, 그 오 년 해서 그냥 난 다 알겠거니 하지만 또 이제 저희가 생활하다 보면은 또 이제 이렇게 흐려지는 경우도 많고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일주일에 코칭 한번 받고 오면 또 나를 대잡아서 또 일주일 흐르고 이렇게 일주일이 잡히다 보니까 오 년이 된 것 같아요.
저희 팀에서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어.
잘 따라서 잘, 네.
또 상대적으로 또 열심히 하시면 또 내가 더 조급해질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좀 차분하고 잘 따라오고 뭐 크게 무리 없이 가시는 분들이 저희 팀에 좀 많다 보니까
그쵸?
음.
이게 내 아이에 집중해야 되고 비교하지 말아야 되는 걸 알면서도 미팅 갔다 오면 좀 애를 <laughs>
음,
맞아.
잡게 되는 것 같아요.
닥달하게 되죠.
음, 음. 아, 맞아요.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맨날 워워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또 어떤 아이는 아웃풋 나오는데 우리 아이만 안 나오거나 저
음, 음, 음.
음,
아이는 이렇게 편하게 했대는데 왜 우리 아이는 매번 책상에 앉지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그런 피드백을 드리면서 네, 엄마의 마음을 좀 사실 변화시키고 제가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되게 어려운 자리죠.
그래서 이게 영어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예, 진짜 그런 전반적인 거를 좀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
음.
맞아요, 맞아요.
같아가지고 좋고, 그다음에 지금 엄마표 영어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자꾸 이제 아이랑 일과를 같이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음,
뭐 어- 언제 할래? 뭐 갔다 와서 할래? 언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잡히는 것 같은 거죠. 어느 정도 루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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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도 개인적으로 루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애가 안 따라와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엄마표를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아웃라인이 나왔고 가장 고무적인 거는 지가 해야 된다는 걸 느껴요.
음.
음,
예.
음, 그게 굉장히 큰 변화죠.
아, 그거만 하면, 예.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
음. 아우, 네네네.
저도 감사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laughs> 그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정말 저는 원장님 보고 되게 열의를 가지고 하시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그 부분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많이 해주세요. 크게, 크게. 음, 네. 아,
예.
음.
그랬어요?
예.
열이만 혹시 미, 미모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laughs> 미모도 미모고, <laughs> 정말 미모도 미모고, <laughs> 그쵸? 우리 왜요? 동자해도 돼요.
맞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예.
그때는 좀 제가 아, 훨씬 예뻤었어요.
음. 아, 그쵸.
지- 지금.
당연, 예, 예. 예쁘시기도 하지만 이게 코칭 하시는데 너무 열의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생각해서 얘기해 주시는 부분이 진짜 너무 최고예요.
네. 음.
진짜 그, 이런, 이런 분들을 진짜 만나셨으면 해요.
아,
그러니까
음.
음.
엄마표를 하면 이렇게 좀 이런 분들을, 원장님처럼 이런 분들을 만나셔야 정말 제대로 된 코칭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네, 잠을 못 잘 것 같은데, 오늘 밤. <laughs> 지금 구름 위를 둥둥 떠다니는 기분이네요.
아, 그렇죠. 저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어.
아, 그렇, 음.
아이들을 생각해서 얘기해 주는 부분이 정말 디테일하게 잘 얘기를 해주시니까 정말 신경 써서 해줘서 기분이 안 나빠요.
음.
사실, 그쵸? 기분 안 나쁘시죠?
저는 기분 나빴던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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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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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격이 너무 뭐가 났나, 내가?
근데 이게 지나면은, 지나면은 그게 그 기분 나쁨이 아니고, 아, 진짜 저, 그냥 우리 애를 생각해주고,
어. 그치? 지- 지나고 나니까 감사한 거예요.
아, 왜 그 얘기를 그
어,
응,
타이밍에
어.
응.
하셨는지
음.
그러니까, 그, 어, 그러니까요,
이제 이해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요.
되시는 거지.
진, 어, 어.
음.
그때는 그러니까 저한테 꽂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음.
애를 못 보고 저한테 꽂혀 있었기 때문에
네, 네, 네.
음.
제가 해온 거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면 기분이 나빴던 거야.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부끄럽죠.
음. 부정적인 피드백 구체적으로 기억에 남는 거. 네네. 저 좀 반성하는 시간. <laughs>